안녕하십니까. 전기설명서 박고니입니다. 사람들마다 추구하는 공부법이 다 다르지만 최근에 봤던 영상 중에 이윤규 변호사님의 기출문제 공부법을 잘못 이해하신 분이 계셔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전 2년 전쯤부터 이윤규 변호사님의 유튜브를 보고 조금 더 자세히 알고 싶어 직접 센텀시티에 강의를 들으러 간 적도 있습니다. 강의와 유튜브로 이윤규 변호사님의 공부법을 익혔고 책이 나오자마자 구매하여 읽어봤습니다. 개인마다 다르게 받아들일 수 있지만 이윤규 변호사님이 말하는 기출문제의 중요성에 대해 전기기사 공부에 살짝 대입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책에서는 기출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말하는지 잠시 보고 오겠습니다. 기출문제로 시작한다는 본격적인 공부에 앞서 기출문제 분석을 통해 출제 영역과 빈도를 반드시 확인해야 한다는 말이다. 이미 출제되었다는 것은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이고 반드시 공부해야 하는 부분이란 뜻이다. 이 부분을 잘 보셔야 됩니다. 기출문제가 중요하다고 해서 기출문제 자체를 공부해야 한다는 의미는 아니다. 기출문제는 그 시험이 생긴 후 지금까지 출제된 문제들이므로 공부 내용 중에서도 중요도가 높다고 볼 수 있다. 중요한 이론과 쟁점을 문제의 형태로 바꾼 것이 바로 기출문제이기 때문이다. 고로 기출문제를 통해 우리가 봐야 하는 것은 문제가 아니라 문제의 바탕이 된 쟁점, 출제 포인트이다. 기출문제를 분석하여 특정 쟁점이 어떤 식으로 변형되고 출제되는지 확인하도록 하자. 전기기사는 응시자 수도 많고 책을 출판하는 출판사들도 많아 책의 퀄리티가 상향 평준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부분이 많이 출제가 되는지 출제 빈도별로 파악된 책들이 있습니다. 제가 저번에 신재생에너지 필기를 칠 땐 제가 직접 2020년 필기 기출문제를 분석하여 어느 부분에서 많이 나오는지, 어느 부분을 더 공부해야 하는지 파악한 후 이를 바탕으로 기출문제 공부법으로 공부를 한 것이죠.
이윤규 변호사님이 하시는 말의 요지는 기출문제 암기가 아니라 문제의 바탕이 된 쟁점을 파악하는 것에 있다는 말입니다. 이러한 내용 말고도 이윤규 변호사님의 유튜브에는 좋은 내용들이 많으니 참고하셔서 좋은 결과를 받으시길 바랍니다. 항상 말하는 것이지만 개개인마다 맞는 공부법이 있으므로 자기에게 맞는 공부법을 찾아 공부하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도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